안녕하세요. 사비자연농원입니다. 지금 참깨를 수확을 했는데요. 올해는 유난히 그 장마가 길다 보니까 작물의 작황이 별로 안 좋아요. 보시다시피 이게 참깨가 이렇게 덜 여물었죠. 아니, 덜 달렸죠. 여기서부터 밑에까지 꽉 차서 이제 참깨가 달려야 되는데 그렇지 못해요. 참깨뿐만 아니라 고추도 병이 많이 오고. 그리고 며칠 전에 저희 사비 나누미를 한 적이 있습니다. 그래서 23분께서 이제 그 댓글을 주셨는데, 처음에는 뭐 이렇게 그 선정을 10명만 한다고 했는데 23분께 모두 수국을 다 드리겠습니다. 다 드릴 테니까 이번 주 일요일까지 이 번호 보이시죠? 이 번호로 문자, 그 다음에 댓글 주셨던 그 성명, 댓글에 성명, 그 다음에 주소, 전화번호를 이 번호로 이번 주 일요일까지 넣어주세요. 전부 다 드릴게요. 거의 다 참깨 수확을 했고요. 마저 이제 이거 수확하고 집에 가려고 합니다. 감사합니다. 끝!